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이에요. 그래서 D는 BC의 중점이 될 거고요. 중점에서 평행선을 이렇게 그었기 때문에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BE의 절반이 Y가 됩니다. 그러면 X는 그쵸, 무게중심은 꼭지점에서 무게중심까지 2, 무게중심에서 중점까지 2대1 비율이죠. 8cm의 딱 절반이니까 4. 그리고 이 길이가 전체 8 더하기 4, 12고 요 삼각형에서 중점 연결 정리, 중점에서 평행선을 그었으니까 요거 12의 절반이 6이 되겠죠. 그래서 y는 6, x는 4예요. X 더하기 y는 10.